수천 년 전 세상의 가장 깊은 곳, 이름조차 전해지지 않은 고대 대륙은 전쟁의 불씨를 가슴에 품은 채 조용히 숨을 죽이고 있었다. 끝없이 펼쳐진 황량한 대지 위로 검붉은 태양이 떠올랐다. 그 빛은 생명을 품은 적 없던 별빛처럼 침묵과 불안을 전장에 드리웠다. 그러나 아무도 알지 못했다. 이 세계가 하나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그 경계 너머에는 틈, 신조차 손대길 두려워했던 금기의 균열이 있었다. 라오 왕국 하늘을 읽는 이들. 고요히 별을 읽던 작은 왕국. 라오 왕국은 신성한 혈통의 통치자들에 의해 다스려졌다. 그들은 밤마다 하늘의 노래를 들었다. 별자리와 달의 숨결을 읽으며 별의 길이라 불리는 기록을 수천 년 동안 지켜왔다. 사제들은 은은한 등불 아래서 먼지를 뒤집어 쓴 금서를 펼쳤다. 조심스럽게 손가락으로 넘긴 낡은 페이지 한 구석에 금처럼 반짝이는 문장이 새겨져 있었다. 차원은 존재한다. 그러나 그것은 신의 금기를 건드리는 것이다. 아무도 그 문장을 소리내어 읽지 않았다. 틈 그 이름은 저주처럼 금서에만 남겨졌고 별을 관측하는 사제들의 꿈속에서조차 조심스레 피해야 할 것이었다. 그러나 그들은 알았다. 별의 진동과 하늘 너머로 퍼지는 미세한 균열의 소음을, 변칙의 기운이 천천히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세카르 제국 강철의 신을 꿈꾸는 자들. 그 반대편 세카르 제국은 강철과 마법으로 성장한 전쟁 국가였다. 그들은 틈을 신화로 보지 않았다. 오히려 새로운 무기, 새로운 세계를 열 열쇠로 여겼다. 차가운 철로 쌓아올린 요새 안에서 수백의 병사들이 무표정한 얼굴로 줄을 맞췄다. 거대한 마도병기들은 땅을 울리며 깨어났고 황금빛 왕관 대신 검은 기계장치가 그들의 신념을 대신했다. 그들은 대륙을 향해 진군하며 선언했다. 우리는 차원을 정복해 신이 될 것이다. 그 야망은 신이 그린 섭리를 찢으려 했고 틈이라는 금기를 침범하려 했다. 틈과 차원의 존재. 민간에서는 틈을 두려워했다. 영혼이 사라지는 균열, 되돌아올 수 없는 무영의 길로 알려진 그것은 밤마다 모닥불 곁에서 속삭여지는 공포의 전설이었다. 하지만 아주 소수, 별의 사제단과 신비문자를 읽는 이들은 알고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신화가 아니다. 세계의 경계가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는 변하지 않는 진실의 전조였다. 별길 너머로 이어진 꿈. 그리고 그날 밤, 라오 왕국의 마지막 공주 아르엘, 사제단 출신의 전사 라오. 그들은 같은 꿈을 꾸었다. 끝없이 이어진 별의 강 너머에서 서로를 바라보는 꿈. 말 한마디 없이 눈빛만으로 기억을 건네는 듯한 그리움과 예지로 가득한 꿈.
아르엘은 성루에 서서 고요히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라오는 전장 언덕 위 푸른 유성을 향해 검을 들어 올렸다. 멀리서 보이지 않는 틈 너머로 그들의 운명이 손짓하고 있었다. 전쟁의 전야. 하늘은 깊게 붉어졌고 대지는 숨을 죽였다. 바람은 멎었고 별들은 떨렸다. 라오 왕국과 세카르 제국. 백년간의 냉전을 끝내고 두 세계는 마침내 칼을 뽑았다. 그리고 그날 밤 전장 위에서 처음으로 틈이 열렸다. 시간이 멈추었다. 과거와 현재, 미래가 엉키는 순간 서사의 균열이 벌어지고 세상의 균형이 무너졌다. 틈 사이에 우리의 운명은 그렇게 시작되었다.